예, 오늘은 지금까지 자세가 잘못돼 가지고 제가 어제 필드 갔는데요, 엉망이었어요. 그래서 집에서 보니까 자세가 잘못됐더라고요. 지금 올라가는 게 제가 어떻게 가냐 하면 자꾸 훅이 나오는데 이렇게 가고 있어요. 이렇게. 그게 아니고요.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. 이렇게 힘을 빼고. 지금 아직 몸도 안 <laughs> 풀고 합니다만, 그래 너무 이 그립을 딱 잡고 있더라고요. 이 그립을 느슨하게 잡아주고 풀어줘야 되는데 릴리즈가 돼야 돼요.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여기서 땅 이렇게 가져야 되거든요. 딱 요거 하나 차이에 타수가 최소 한 다섯 타 정도에서 최대는 드라이버 치는 열두 타 정도까지 차이가 납니다. 자, 다시 보여드릴게요. 쭉 이렇게 가서 그냥 이렇게 쫙 가지 않습니까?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. 자, 한 번만 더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게 질러 보겠습니다. 쭉. 안 나와도 되는데, 자, 갑니다. 쭉. 멋지죠? 네. 어야, 이겁니다. <laughs> 이제 바로 잡았습니다.